똑똑수학탐험대 학습 노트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On 아이콘이 있는 활동은 똑똑수학탐험대 사이트 또는 앱과 연계하여 활용합니다. Off 아이콘이 있는 활동은 학습 노트를 활용하여 스스로 학습합니다. 탐험활동 페이지에서는 온라인에서 공부한 날짜를 기록합니다. 동물카드 도감에서는 온라인에서 획득한 동물 스티커를 붙일 수 있습니다. 교과활동 페이지에서는 온라인에서 공부한 만큼 스스로 색칠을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 배움 학습지는 각 단원별로 온라인에서 배운 부분을 스스로 학습해보고 노트 뒷부분의 똑똑 정답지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학습을 끝낸 단원은 똑똑 그림 스티커를 활용해서 퍼즐을 완성합니다. 똑똑 수학탐험대의 모든 과정을 마치면 학습 노트에서 제공하는 수학탐험대 임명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